스마트폰 충전선 이제는 너무 많고 다양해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USB A to C 타입 충전선은 가장 많이 쓰이지만 길이만 보고 사면 낭패를 보기 쉽습니다. 오늘은 이 충전선의 종류, 기능, 성능 차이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우선 USB A to C 타입은 양쪽 단자 중 하나는 기존 USB A 포트, 다른 한쪽은 C 타입 단자로 구성된 케이블을 말합니다. 이건 보통 일반 휴대폰 충전기 USB A 타입 출력과 요즘 스마트폰 USB C 타입 입력 사이를 연결할 때 사용하는 형태죠. 자, 그럼 여기서 무조건 체크해야 할 기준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길이입니다. 보통 많이 쓰는 길이는 일 미터 그리고 이 미터예요. 일 미터는 사무실 책상, 차량 내부, 노트북과의 가까운 연결용으로 적당하고 이 미터는 침대 옆, 콘센트가 먼 거실 혹은 충전하면서 움직이기 좋은 환경에 적합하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 케이블이 길어질수록 미세한 전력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고속 충전이나 데이터 전송 시 이 미터 이상 긴 케이블은 충전 속도나 연결 안정성에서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두 번째는 충전 속도, 즉 전류 암페어의 차이입니다. USB 충전은 보통 오 볼트 전압 곱하기 이 암페어 또는 오 암페어 전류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오 볼트 곱하기 이 암페어는 십 와트, 오 볼트 곱하기 오 암페어는 이십오 와트, 이렇게 전류가 높을수록 충전 속도는 확연히 차이 납니다. 특히 오 암페어 지원 케이블은 고속 충전용 충전기와 연결했을 때 그 진가가 발휘되죠. 그렇다고 충전선만 바꾼다고 고속 충전이 되는 건 아니에요. 기기와 충전기, 케이블 세 가지가 모두 고속 충전을 지원해야 제대로 작동합니다. 이쯤에서 나오는 게 바로 PD 충전, 즉 Power Delivery입니다. 피디는 USB C 타입을 기반으로 만든 공식 고속 충전 규격이에요. 기존 유에스비의 오 볼트 전압을 넘어서 구 볼트, 십이 볼트, 십오 볼트, 이십 볼트까지 전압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 최대 백 와트까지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PD 충전을 하려면 꼭 확인해야 할 게 있어요. 충전기, 케이블, 기기, 노트북, 태블릿, 아이폰, 갤럭시 등 대부분의 최신 디바이스에서 PD 지원 여부는 이제 거의 필수 스펙이죠. 이 세 가지 모두가 피디를 지원해야 합니다. 아무리 기기와 충전기가 피디를 지원해도 케이블이 일반형이면 충전 속도가 느려지거나 고속 충전이 작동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PD 지원 또는 QC 삼 점 영 지원, 이런 정보가 없으면 어떻게 확인할까요? 제품 상세 페이지를 꼼꼼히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PD 지원, 이 마커 칩 내장 오 암페어 전류 백 와트 출력 USB 삼 점 일, USB 이 점 영 지원, 이런 문구들이 적혀 있다면 고속 충전 및 데이터 전송이 가능한 고품질 케이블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건 데이터 전송 가능 여부예요. 충전선 중에는 충전만 가능한 제품도 많습니다. 외형은 똑같이 생겼지만 컴퓨터에 연결해도 파일 이동, USB 테더링, 디버깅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데이터가 필요한 분들은 충전 데이터 겸용 케이블인지 꼭 확인하세요. 다음은 외피 재질입니다. 보통 TPE, PVC fabric 이렇게 나뉘는데요. TPE 케이블은 부드럽고 가볍지만 쉽게 꼬이거나 꺾이기 쉽고 발열이나 외부 충격에 약한 편이에요. 패브릭 케이블은 섬유 소재로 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꺾임이나 단선 방지, 발열 보호에 강합니다.
특히 패브릭 케이블은 케이블이 자주 움직이는 차량이나 아이 반려동물이 있는 환경에 훨씬 적합하죠. 정리하자면 좋은 충전선을 고르려면 이렇게 따져보세요. 내가 원하는 길이는? 기기가 지원하는 충전 규격은? 큐씨피디, 케이블이 데이터 겸용인지, 외피는 내구성이 좋은 소재인지, 그리고 출력 전류와 전압 스펙은 충분한가? 충전선은 단순한 줄 하나가 아닙니다. 이 작은 케이블 하나가 당신의 스마트폰, 노트북, 태블릿이 충전 속도, 배터리 수명, 안정성까지 좌우합니다. 알고 고르세요. USB A 타입 to C 타입 충전선, 지금부터는 전문가처럼 선택하셔야 합니다.